절토자를 빼면 돼요. 사면의 붕괴 원인 및 대책 쓰라는 답입니다. 예. 산사태 원인 및 대책을 쓰라는 답이에요. 이거는요. 그래서 절토 사면의 붕괴 원인은 지지, 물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붕괴가 된다. <clears throat> 그죠? <clears throat> 살짝 올려보세요. 이때 내가 특강할 때 고득점 맞게 하기 위해서 절토 사면의 붕괴에 대해서 올려봐. <clears throat> 요 그림을 한번 나눠준 적이 있어요. 이런 거 진짜 중간에 되는데. 이 사람이 요 그림을 잘 그린 거예요. 예. 좀 특이하죠? <clears throat> 원호 파괴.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절토사면 붕괴 방지를 위한 사전 조치 내용인데, 이게 여러분들 무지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사면 안정에 대한 시험 문제가 나잖아. 그러면은 사전 조치 내용, 사면 붕괴 방지를 위해서 사전 조치에 대해 쓰라면 대절토 공사 착공 전 사전 조치 내용 쓰시오. 이렇게 나왔어. 만약에 대절토 사면에 사전 조치 내용을 쓰시오. 이건 면접에 가도 단골 메뉴로 물어봅니다. 우리가 사면 안정에 대한 관리는 이런 절차를 거쳐서 한다는 거잖아요. 이건 꼭 외워두세요. 면접에 대비해서. 그래서 사면이 붕괴가 될지 안 될지를 하려 그러면은 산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 답사를 해서 발로 밟고 확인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흙이 뭘로 되어 있는지 토질 조사를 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은 물이 있는지, 탄성파 탐사, 암반의 주향과 경사. 그래가지고 지반 조사를 한 다음에 암의 성질을 알았으면은 대체공법을 이 흙의 성질에 따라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산 프로그램으로 안정 해석을 해서 안정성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공법으로 일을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간단하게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사면 안정과 관련된 문제가 났을 때 여러분들이 딴 사람보다 5점을 더 맞으려면 이게 무지하게 중요하고요. 이게 요약이 잘 돼 있고 폼을 갖췄기 때문에 외우기가 쉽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외워두세요. 쉽게. 예? 요게 말이죠. 우리 책에 있어요. 그죠? 종합시공대책인데 락 볼트, 뭐, 그죠? 락 앵커, 이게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아까 써본 걸 또 써본 겁니다. 토리발 그림을 아까 그렸고요. 토리발에 대해서 1대 1.5, 9배 딱 써주고 소단은 5 내지 3m 이렇게 쭉 써준 거 아니에요? 아까 똑같은 거 써본 겁니다. 그죠? 예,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사면붕괴 방지를 위한 계측. 예, 계측을 이렇게 신변, 간, 경 이렇게 예, 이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 여기 인장균열 난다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렸잖아요. 근데 그림이 이렇게 쫙 벌려가지고 아주 이 높이나 가로 이거 균형 잡히게 <clears throat> 아주 잘 그렸죠. 그죠? 예.